코로나 발병자가 이명 발생률이 높다는 거 아십니까? 자, 여기서 중요한 주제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면역입니다. 모든 면역 관계의 시작과 끝이 미토콘드리아예요. 안녕하세요. 난치추적 Q 임규성 원장입니다. 이번 주제는 코로나와 이명입니다. 자, 코로나와 이명? 뭔 상관이지? 상관이 있습니다. 코로나 발병자가 이명 발생률이 높다는 거 아십니까? 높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 여기서 중요한 주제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건 좀 꼭 들으시면 좋겠어요. 면역입니다. 면역하면 뭐야? 감기 잘 안 걸리는 건가? 그냥 뭐 건강한지 안 건강한지를 알려주는 척도인가? 그러면 면역을 확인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면역력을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자, 이런 조금 다양한 얘기들은 또 제가 시간을 갖고 충분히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핵심적인 부분, 면역의 정말 키포인트, 요거를 추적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적 들어갑니다. 일단 면역이라는 게 도대체 정확하게 말해서 뭘까요? 감염이 안 되는 것, inflammation이 안 되는 정도를 말하는 걸까요? 자, 그렇게 보자면 감기 잘 안 걸리는 걸까요? 틀린 말은 아닙니다만 그렇게 좁게 국한시킬 수는 없는 개념입니다. 자, 면역에 관여되는 세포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뭐 너무 많아요, 종류가. 그리고 계속 의학이 발달하고 과학기술이 발달할수록 더 많이 발견되고 있어요. 최근에 제가 생리학을 보고 있는데 거기서 면역과 관련된 내용을 보면 제가 요즘 공부하는 핫 이슈가 되는 부분은 잘 안 나와요. 최신 버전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는 얘기죠. 뭐 코로나만 해도 최신 버전 아닙니까? 요거는 아셨으면 좋겠어요. 면역은 항원 항체 반응이 일단 기본적으로 핵심인데, 이 항원 항체 반응이 다 극렬한 거, 적이 들어오면 따다다닥 따다닥 따다닥 하면서 그냥 막 그냥 끝내버리는 거, 이게 건강한 면역일까요? 아니에요. 면역력이 강하다고 그러면, 이 항체 반응이 강하면 문제가 더 커집니다. 심지어는 사망률도 더 높아져요. 피부 알러지도 결국은 항체 반응, 면역력이 강한 겁니다. 강하다는 표현보다 면역력이 너무 과도한 겁니다. 그러면 면역은 뭐냐면 적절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너무 반응하지 않은 것도 그것도 큰 문제가 될 거고, 너무 과도하게 반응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적절하게 반응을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말도 있잖아요. 잦은 감염 기회를 겪는 게 더 좋다. 그래서 뭐 숲에서 뛰어놀고 흙에서 뛰어놀고 애들이 건강하다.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우리 여러 가지 바이러스에 대해서 겪어보는 게 중요한 거예요. 몸이 건강하다, 면역이 건강하다는 것도 경험을 많이 해본 사람이 좋은 거예요. 날씨가 추울 때도 자꾸 밖에도 나가봐야 되는 거고요. 날씨가 덥고 습할 때도 겪어보는 거고요. 그런 열악한 환경들을 그래도 경험해보고 겪어보고 이겨보고, 이게 건강한 거예요. 쉽지 않은 얘기죠. 요즘 날만 추우면 옷 두툼하게 입히고 바로 나가지 못하게 하잖아요. 그게 과연 맞을까요? 가둔다고 해결되는 문제는 아닙니다. 면역력이라는 건 기회를 자꾸 주는 게 좋은 겁니다. 그거는 기본이고요.
그리고 나서 면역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뭐 음식이든 약이든 이런 거를 공급하는 게 그게 이제 두 번째가 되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면역과 이명 어떤 연관이 있는 얘기죠? 연관이 아주 높죠. 아주 높아요. 영국의 맨체스터 대학이 있습니다. 이 대학의 생의학 연구팀에서 아주 이런 발표를 했어요. 코로나가 난청, 이명, 이석증을 유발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자, 흥미로운 논문이죠. 자, 연구 결과를 보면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면 건강이 악화가 되고, 그러면 그 결과 청각세포를 손상시켜서 이명이 발생한다. 뭐 저도 충분히 공감합니다. 그 다음에 코로나 치료를 위해서 적용되는 여러 가지 약물들이 있죠. 그런 약물들, 뭐 항생제라든지 뭐 진통제 이런 게 이제 쓰여지겠죠. 그게 내이, 그러니까 속귀, 이명을 그래서 유발한다. 이건 뭐 저는 많이 공감합니다. 원래 소염제라든지 진통제는요, 대표적인 이독성, 귀이, 이독성 약물이에요. 어떤 환자분은 그런 얘기까지도 해요. 내가 감기약을 며칠 먹었더니 막 귀가 먹먹하면서 귀가 더 소리가 나요 하고 즉각적으로 얘기하는 분도 있어요. 자, 어쩔 수 없이 써야 되는 경우가 아니라면 저는 소염제하고 진통제는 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금 덧붙여서 요 얘기도 하나 해드릴게요. 소염제를 쓰면, 그러니까 항생제죠. 항생제를 쓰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귀에 독성을 유발한다. 그것도 있고요. 장에 문제를 많이 일으켜요. 자, 장은 제2의 뇌라고 보잖아요. 장에는 여러 유산균들이 있습니다. 장내 유익균이죠. 이 유익균과 약간 조금 이롭지 못한 균이 서로 공생하며 삽니다. 이 비율이 중요한 거예요. 나쁜 놈들도 필요하다는 얘기죠. 이 비율이 중요한데 항생제를 조금이라도 먹으면 이 균의 비율이 확 깨집니다. 그럼 이거 회복될까요? 여기서 놀라운 게 있는데요. 평생 가도 해결 안 된다라는 보고도 있어요. 어우, 끔찍하죠? 자, 장내 유익균의 비율이 적절히 조절되지 않으면 그것만으로도 무슨 문제가 생길까요? 뭐 변비, 설사, 소화불량? 맞죠? 그것만 있을까요? 거기서 깨지면 그게 뇌질환을 유발한다는 논문 보고가 이미 있습니다. 자, 재미난 거, 박테리아잖아요. 바이러스, 박테리아. 요 박테리아가 특히 누구한테 영향을 잘 준다? 우리 몸의 세포는 미토콘드리아라는 게 있습니다. 에너지를 내죠. 에너지만 낸다가 아니라 모든 면역 관계의 시작과 끝이 미토콘드리아예요. 이미 다 밝혀졌어요. 이건 확실히 100%. 자, 그 미토콘드리아가 정체가 뭐냐고요? 걔가 박테리아입니다. 그 박테리아가 살아있는 동물에 처음에는 미토콘드리아가 없었는데 미토콘드리아 그 박테리아가 들어와서 공생을 하게 된 거고, 걔가 에너지를 만드는 일을 한 거고, 면역의 시작과 끝을 관여하는 거고, 우리 몸의 모든 생명활동의 시작과 끝을 주관합니다. 미토콘드리아는 전 개인적으로 어떤 생각이 드냐면 얘는 신이다, 얘는 조물주다, 우리 몸에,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이 미토콘드리아가 본적이 박테리아예요.
박테리아는 박테리아가 서로 통하나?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어떻게 통하지? 통하긴 확실히 통해요. 이 먼 거리를 두고도 통해요. 이 뇌에 있는 미토콘드리아에 다이렉트 영향을 줘요. 이 부분은 좀 더 보고들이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 단순히 코로나 문제만이 아니라 감기가 걸리든 뭐가 걸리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부분을 피부 트러블이든 홍조든 감기 몸살이든 이런 부분을 가볍게 볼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거기다가 우리가 항생제까지 썼다면 더더욱이나 문제가 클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은 코로나와 면역 그리고 이명에 대해 설명드렸어요. 자, 코로나 때문에 걸린 사람들을 보니까 이명 발생률이 확 올라갔다라는 보고가 있었고요. 그 이명 치료 약물 때문에 이명이 생겼다. 또 이명 코로나 때문에 몸이 약해져서 이명이 생겼다라는 논리가 있었습니다. 충분히 공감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감기에 걸렸든 피부 트러블 걸렸든 이것도 다 면역 문제거든요. 그런 문제가 생겼을 때도 가볍게 보지 마시고 이명이 생길 수 있는 원인이 되니까 잘 치료해야 된다. 잘 치료 안 된다는 건 가급적이면 항생제라는 치료를 조금 덜 하시고 안 하시고 치료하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미 이명이 있는 분들은요, 감기, 피부 트러블을 좋은 치료로 하시면 이명 치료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